오우, 덩어리에요? 오우, 나이스. 역시 포인트가 좋구만. 사이즈 얼마나 되죠? 아, 뜰채 안 피셨구나.
아예 안 갖고 다녀요.
아, 30 이상? 오우, 괜찮네. 우와, 바람. 네, 안녕하세요, 홍수입니다. 오늘 바람도 좀 많이 불고 해서 멀리는 못 가고 그냥 집 저 가까운 데로 일단 나왔습니다. 좀 늦어서 그런지 포인트에 일단 원래 원했던 포인트에 조사님이 한 분 앉아 계셨고, 그래서 그 옆에 좀 양해를 구하고 일단 자리를 좀 잡았습니다. 보시다시피 왼쪽에는 지금 부들밭이 있고 오른쪽에 수몰나무가 있는데, 수몰나무 쪽으로 치려고 했더니 바람이 오늘 좀 많이 불어서 채비 손실이 많을 것 같아서 민자 자리에 자리를 잡았습니다. 오늘 바람이 좀 많이 부는데 올해는 못하고 손맛이라도 좀 보고 갔으면은 하는 생각이고, 일단 좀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쪽으로 옮길라니까 도저히 엄두가 안 나. 아,
그래도 여기가 좀 낫지 않을까 싶.
그죠? 한 3시간이라도 거기가 낫겠죠?
아무래도 밥을 좀 더 준 데가. 그리고 영상 이쁜 놈 하나 올리려면 이쪽이 좀 나을 것 같은데.
사장님이 제 마음을 잘 아시네요.
네, 기존에 원래 앉으려고 포인트를 봐놨던 곳에 일단 조사님이 귀가를 하셔가지고 좀 양해를 구하고 제가 자리를 좀 이어받았습니다. 일단 척수는 그대로 13척으로 진행을 하고요. 일단 아까 좀 전에 옆에 자리보다는 일단 포인트가 좀 더 좋아 보이죠. 그래서 조금만 더 들어가면 걸리네. 니가 어딨노? 아, 저기 있구나. 야, 이거 보는 사이에 와, 나 진짜 어이가 없네. 오, 뚫려. 어우, 야, 이거 완전 잡방 수준이잖아 이거. 아, 역시 주요했구만. 야, 기가 막히게 먹었네 너. 그 사이에 사진 한 컷만 찍고 보내줄게. 딱 월 넘네. 32. 어우, 잘 가라.
지금 찌를 확인을 한다고 캠을 잠깐 딴짓을 했는데 찌가 떠다니길래 바닥에 안착이 안 되는 줄 알고 챔질을 했더니 사이즈 좋은 녀석이 한 마리가 나와줍니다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우와, 아, 미쳐버리나.
이번에는 안 터진다 내가. 씨. 잘생겼다. 나 월척이네. 오, 알까네, 알까. 잘 가라. 네. 지금 해가 완전 중천에 떴고, 제가 오늘은 시간이 좀 정해져 있어 가지고 오래 하지는 못하고요. 지금 오후 들어서 지금 고기들이 좀 들어왔는데, 좀 아쉬운 감, 오늘은 아쉬운 감이 좀 있습니다. 아까 전에 처음에 터진 거는 설걸렸고, 두 번째는 바늘이 좀 터지면서 좀 덩어리였는데, 분명히 덩어리였는데 놓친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. 그래서 채비를 다시 해서 일단 다시 던졌는데, 그 다음에 붕어 한 마리 나와줘 가지고 일단 손맛은 또 봤고요. 좀 길게 영상을 좀 빼고 해드리고 싶은데 오늘은 좀 시간이 없으니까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 덕우지가 활성도가 지금 좀 점차 좋아지고, 요때부터 해서 5월 한 15일까지는 꾸준히 이제 낮에든 밤이든 좀 올라오니까 근처에 계신 분들은 멀리 안 가셔도 여기 오시면 손맛은 볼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